쉽고 단순하면서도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강의를. 안녕하세요, 배진한입니다. 저 역시 시작은 평범했습니다. 회사원 시절 종잣돈 오백만 원으로 시작한 주식이 수익률 천 퍼센트가 넘는 종목이 되고, 그 후 또 상장회사 오 퍼센트 이상 지분 취득 신고를 여러 번 하였고, 그 주식들이 또 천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면서 슈퍼개미라는 타이틀을 얻게 되었습니다. 그 이후 뭐 제가 대표로 운영한 레슨몬과 같은 비상장 뭐 중소기업을 중심으로 주식 투자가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. 성공을 기원드립니다. 주식 투자는 원리를 이해하고 적 기본적 분석과 또한 뭐 기술적 분석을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투자 심리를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아무리 회사를 잘 파악하고 좋은 정보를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투자 심리를 못 이겨서 실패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번 특강에서는 첫째, 투자 심리가 무엇인지, 둘째, 주식시장의 저점과 고점에서 나타나는 징후가 무엇인지, 셋째, 효과적인 주식 투자를 하기 위해 명심해야 할 점은 무엇인지 실전 사례를 중심으로 이야기했습니다. 성공을 기원드립니다. 아, 주식 투자는 일부 돈 있는 사람들의 전유물 또는 종잣돈이 아주 많아야 가능하다는 인식, 그리고 주식 투자를 배울 수 있는 강의가 넘쳐나지만 쉽고 실제 성공 경험을 토대로 한 현실적인 내용의 강의는 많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동안 제 노하우를 공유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성공을 기원드립니다. 주식 투자는 알고 나면 정말 쉽고 단순하고 재미있습니다. 그러나 시중에 나오는 책과 강의 자료, 강의들은 너무 어렵고 복잡하고, 그리고 일부 극소수 전문가를 제외하고는 큰 손실을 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단기 투자자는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고 오래된 전문가가 아니라면 일반 직장인이나 비전문가가 돈을 벌기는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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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고, 만약 성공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노력과 시간 투자가 필요합니다. 결론적으로 주식 투자는 쉽고 단순하게 하면서 큰 돈을 벌 수 있는 나만의 투자 대상의 현실적인 기준을 만들어야 된다고 봅니다. 성공을 기원드립니다. 제가 이번에 오프라인 참가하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서 브이오디로도 제작을 했습니다. 주식 투자의 기본이자 핵심인 투자 심리를 읽을 수 있는 강의인 만큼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희망하는 분이라면 놓치지 말고 들었으면 합니다. 장기적으로 주식 투자를 하려면 심도 있고 체계적인 학습과 실전 연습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주식의 기본 이론, 분석, 그리고 실전까지 쉽고 단순하면서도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강의를 오픈할 계획입니다. 여러분들 많이 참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성공을 기원드립니다.